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짜 마신입니다. 어, 토요 경마들 좀 어떠셨습니까? 예, 토요 경마도 어, 총 여섯 개 경주 적중을 했습니다. 어, 금요 경마같이 어, 고배당은 안 나왔지만 예, 중배당으로 그래도 잘 나왔습니다. 어, 적중하신 문자 가족분들 축하드립니다. 어, 일 호 경마 어, 또 터집니다. 어, 월초 경마라 어, 일 호 경마 또 터질 것 같습니다. 어, 일 호 경마도 어, 좋은 경주 어, 많이 적중을 하겠습니다. 어, 일 호 경마 승부 경주는 어, 서울 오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부산 사 경주, 육 경주를 예, 승부 경주로 잡았습니다. 어, 숨어있는 어, 고배당만 잡아서 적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도 삼두 마번 불려드릴 테니 조합 잘 하셔서 어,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서울 일 경주부터 어, 예상 시작합니다. 서울 일 경주 천이백 미터 어, 국산 육 등급 예, 이 세 암말 어, 별정 A경주입니다. 예, 칠 번 어, 라온 파노라마 어, 임기영 기수가 안전합니다. 어, 지난 임기영 기수가 어, 주행검사 때 어, 삼 착을 됐는데 어, 그때 발걸음이 더 다 나오질 않았습니다. 지금 편성상 어, 칠 번을 어, 축으로 추천드리며 어, 칠 번을 예, 축 중심에 놓으시고 어, 육 번 주력으로 예, 칠 번 놓고 육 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 어, 배당이 나올 어, 복병말은 어, 구 번 되겠습니다. 예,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서울 이 경주 천이백 미터 어, 국산 육 등급 어, 연령 오픈 경기 예, A 별정 경기입니다. 예, 십일 번 성실영혼 예, 풀칸 기수가 안장을 하죠. 어, 먼저 아르가 타다 어, 동화로 바꿨는데 어, 그때 발걸음이 늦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어, 풀칸 기수가 요, 요즘 또 선행을 타면 잘 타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 놈을 축으로 놓겠습니다. 어, 십일 번을 예, 축 중심에 놓으시고 어, 주력으로 어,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삼 번 되겠습니다. 예, 배당을 내줄 똥말 어, 복병말은 예, 일 번 되겠습니다. 예, 조합 잘 하셔서 어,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서울 삼 경주 천이백 미터 어, 국산 오 등급 어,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입니다. 예, 축 한 마리는 어, 칠 번 스타터 예, 조인권 기수가 안녕을 합니다. 어, 먼저 주행 검사 때도 어, 일 차으로 왔지만 어, 안토니오 기수가 처음에 먼저 한번 타서 어, 일 등으로 한번 어, 우승을 한번 했습니다. 어, 칠 번을 예, 축으로 놓고 예, 주력으로 어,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십일 번 예, 되겠습니다. 칠 번 놓고 십일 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 어, 배당이 나올 예, 복병말은 예, 팔 번 되겠습니다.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글로 하시기 바랍니다. 예, 부산 일 경주 갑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어, 육 등급 연령 오픈 별정 A경주입니다. 어, 팔 번 어, 랜드뱅크 예, 다실바 기수가 안정을 합니다. 아, 요 놈을 어, 축 중심에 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팔 번을 축 중심에 놓고 예, 주력으로 어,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삼 번 되겠습니다. 어, 배당을 내줄 어, 복병말은 예, 구 번 되겠습니다. 어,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구로 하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 사 경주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어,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입니다. 예, 팔 번 어, 아르고 무적 예, 푸르칸 기수가 안녕을 합니다. 어, 푸르칸 기수가 어, 선행 받으면 어, 요즘 서, 선행, 선행력이 좋아서 말을 잘 타더라고요. 어, 요 놈을 예, 축으로 축 중심에 놓으시고 예, 팔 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예, 주력으로 어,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십 번 되겠습니다. 어, 배당을 어, 나올 어, 복병말은 예, 육 번 되겠습니다. 예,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구로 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어, 이경주 천삼백 미터 어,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입니다. 어, 축으로 어, 추천드리는 마필은 어, 이 번 벌마의 몬스터 예, 서성훈 기수가 안녕합니다. 어, 서성훈 기수가 어, 선행력이 좋아서 선행 한 받으면 어, 한 바퀴 돌 수 있습니다. 예, 이 번을 예, 축으로 놓고 예, 주력으로 어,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오 번 되겠습니다.
어, 이 번 놓고, 어, 오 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 어, 배당이 나올, 어, 복병말은, 어, 일 번 되겠습니다. 어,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서울 오경주, 어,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입니다. 어, 타짜 마신의 첫 번째 승부 경주 되겠습니다. 어, 타짜 마신이, 어, 지켜보고 공부한 놈, 어, 그놈을 놓고 한번 제대로, 어, 배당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서울, 아, 부산 삼 경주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예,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입니다. 예, 삼 번, 어, 글로벌 태양, 예, 이용락 기수가 안전합니다. 아, 요 놈을 축으로, 어, 어, 선정을 했습니다. 요 축으로 놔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삼 번을, 예, 축 중심에 놓으시고, 예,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사 번 되겠습니다. 어, 삼 번 놓고 사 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 어, 배당이 나올, 어, 복병말은, 어, 육 번 되겠습니다. 예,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서울 육 경주 천육백 미터, 어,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입니다. 어, 예, 축으로, 어, 추천드리는 마필은, 어, 사 번 하이그랜드, 예, 이동화 기수가 안전합니다. 어, 요 놈을, 예, 축으로, 어, 축 중심에 놓으시고, 예, 사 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예, 주력으로, 어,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오 번 되겠습니다. 어, 사 번 놓고 오 번 주력으로 한방 때리시고, 어, 배당이 나올, 어, 복병말은, 어, 칠 번 되겠습니다. 어, 사 번 놓고 오 번, 어, 배당이 나올 복병말은 칠 번, 어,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부산 사 경주 천팔백 미터 혼합, 어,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입니다. 어, 타짜 마신의, 어, 두 번째 승부 경주 되겠습니다. 어, 타짜 마신이 그동안 지켜본 놈, 어, 그놈을 놓고 한번 배당으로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
예, 서울 칠 경주 천육백 미터 혼합 삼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입니다. 어, 타짜 마신의 어, 세 번째 승부 경주 되겠습니다. 어, 타짜 마신이 지켜보고 공부한 놈, 예, 그놈을 놓고 한번 어, 배당으로 제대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예, 부산 오 경주 천이백 미터 어, 김해시장배 대상경주입니다. 어, A 별정 A 경주 어, 축으로 보는 마필은 어, 삼 번 백두의 꿈, 꿈, 예, 다실바 기수가 안전합니다. 어, 삼 번을 예, 축 중심에 놓으시고 예, 주력으로 어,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일 번 되겠습니다. 어, 배당이 나올 어, 복병말은 어, 칠 번 되겠습니다. 어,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글 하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 팔 경주 천이백 미터 어, 농협중앙회 배 어, 대상경주입니다. 어, 단거리 대상경주 예, 예, 축으로 어, 선정한 마필은 오 번 아, 라라 K 예, 유승환 기수가 안전합니다. 아, 요놈을 예, 축으로 놓겠습니다. 아, 오 번을 예, 축으로 놓고 예, 주력으로 어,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십일 번, 십일 번 되겠습니다. 어, 배당이 나올 어, 복병말은 예, 육 번 되겠습니다. 어, 조합 잘 하셔서 예, 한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부산 육 경주 천이백 미터 어, 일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입니다. 예, 타짜 마신의 어, 네 번째 승부 경주 되겠습니다. 어, 타짜 마신이 어, 그동안 지켜보고 공부한 놈, 예, 그놈을 놓고 한번 배당으로 제대로 찍어 보겠습니다. 어, 서울 구경주 천삼백 미터 어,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 어, 타짜 마신의 다섯 번째 마지막 승부 경주 되겠습니다. 어, 타짜 마신이 어, 지켜보고 공부한 놈, 예, 그놈을 추천합니다. 어, 그놈을 놓고 한번 고배당으로 한번 제대로 찍어 보겠습니다. 어, 서울 십 경주 천이백 미터 어, 국산 삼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 예, 예, 오 번 어, 썬드래곤, 썬드, 썬드래곤, 예, 장철 기수가 안장을 합니다. 어, 요놈을 축 중심에 놓으시고 예, 주력으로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일 번 되겠습니다. 어, 배당이 어, 나올 어, 복병말은 예, 이 번 예, 조합 잘 하셔서 예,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서울 십일 경주 천팔백 미터 어, 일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경주 예, 육 번 어, 글로벌 보호배 어, 김동수 기수가 안정을 합니다. 어, 요놈을 어, 축 중심에 놓으시고 예, 주력으로 어, 한방 때릴 마필은 예, 칠 번 되겠습니다. 어, 배당이 나올 어, 복병말은 예, 팔 번 예, 조합 잘 하셔서 어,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어, 십일월 어, 이 주차 어, 금요 경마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